정확하게 워딩이 본청 안으로 들어가라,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이렇게 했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의원들을 끌어내라. 아, 그거는 증인의 해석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하여튼 수방사령관의 지시 사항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증인, 예, 제가 좀 묻겠습니다. 증인은 2 2 4년 12월 3일 당시 수도방위사령부의 제일 경비단 단장이었죠? 그렇습니다. 증인은 12월 3일 21시 48분경에 이진우 수방사령관으로부터 상황이 있는 것 같으니 수호신 TF를 소집하고 사령부로 들어오라는 전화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음. 수호신 TF라는 것이 주로 어떤 임무를 수행하는 건가요? 수도 서울에서 대테러 작전을 주도하는 전력들입니다. 테러 상황이 발생되었을 때 음. 각종 테러를 테러 대테러 작전을 할수 있는 다양한 전력들을 통합해서 대응하는 그러한 부대입니다. 음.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제1경비단 소속 군인들 중에 이들을 소집하라고 지시한 이유는 특별히 뭐라고 생각합니까? 우선 저희 부대의 특성상 어, 수도방위사령부의 어, 기동 예비뿐만 아니라 대테러 작전 등 다양하게 어, 활용할 수 있는 전력입니다. 그래서 소집을 시켰을 것으로 어, 생각됩니다. 증인이 22시 45분경에 사령부에 도착하니 이진호 수방사령관이 국회 상황이 있어 국회로 가야 된다. 출동 준비가 되면 보고하라 이렇게 말한 사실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국회로 가야하는 이유를 말했습니까? 당시에는 임무나 그런 것들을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음. 그리고 또 증인에게 공포탄을 챙겨라 이런 지시를 했습니까? 예. 출동 시에 원래 공포탄을 지참하고 갑니까? 기본적으로 실상황에서는 공포탄을 지참하지 않으나 당일날은 공포탄을 휴대토록. 말씀하셨습니다. 보통 때는 안 하는데 특별히 이번에는 이렇게 예. 챙기라고 했다. 그러면 그렇게 공포탄을 챙기라고 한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까? 과정을 조금 더 설명드려도 되겠습니까? 어, 최초의 소집 지시를 하시고 중간에 전화를 하셨는데 했는데 어, 합참 불시 훈련으로 어, 간부들에게 알려야 될것 같다. 이유는 뭐 당수로 할수 있으니까 수집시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중간에 전화 받았을 때는 아 불시 소지 훈련으로 인식을 했고 공포탄을 휴대하는 것이 훈련 목적상 휴대라고 처음에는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상황이 전개되면서는 공포탄 휴대에 대해서 어떠, 어떠한 의미인가를 좀 평가할 만한 여유가 없었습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당시에는 그냥 불시 훈련인데 공포탄을 그냥 특별히 챙기라고 한 정도로 생각을 했다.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나중에 생각해 보면은 그게 국회로 가는 거라서 조금 달라서 챙겨라 특별한 상황이라고 보, 생각을 했습니까? 사실 굉장히 여유 없이 빠르게 상황이 전개돼서 음. 그 공포탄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들여다볼 만한 여유 없이 국회로 가게 됐습니다. 이제 열한 시경에 초동 조치 부대의 출동 준비가 완료될 무렵에 네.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증인에게 내가 먼저 국회로 출발해서 어떤 상황인지 보겠다. 부대가 현장에 도착하면 팀장으로 하여금 나에게 전화하라고 해라. 그러면 거기서 구체적인 임무와 역할을 알려주겠다. 라고 말하고 국회로 출발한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예 그렇게 했습니다. 음. 평소 훈련시에도 이와 같은 정도의 지시만을 받고 출동하는 상황도 예정이 있나요? 사실 훈련을 훈련이나 실제 상황 시에는 어떤 임무를 분명히 사전에 고지하고 음. 상황을 충분히 평가해서 어떤 상황인지 알려준 이후에 거기에 대해서 개략적인 가용 시간을 활용해서 계획한 이후에 출동하게 되는데 이번과 같이 임무가 정확하게 부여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이동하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음. 그러면 왜 그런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이미 그 시간은 대통령님께서 비상 계엄을 선포를 했고 저희가 저희에게 출동을 준비토록 사령관 지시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령관께서 직접 본인이 어떠한 임문지를 확인하고 임무를 준다고 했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깊이 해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면 당시에는 사령관은 뭔가 어, 뭐 장관이든 뭐계 사령관이든 뭔가 지시를 받았다라는 생각은 할수 있었겠네요. 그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다라는 그 지시에 따라 받고 또 증인한테 지시를 하는 거다 이런 정도는 인식을 했겠네요. 예. 음. 증인이 초동 조치 부대가 출동하는 것을 확인하고 다시 사무실로 복귀한 뒤에 23시 17분경에 수방사 참모장으로부터 총기와 탄약은 차량에 두고 방탄 헬멧과 방탄복을 입고 3단 진압봉을 챙기도록 하라 이런 지시를 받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국회에 이동하게 되면 총은 놓고 내려라고 하고 그러한 복장으로 3단 진압봉도 가지고 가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곧바로 화상회의 를 통해서 각 대대장들에게 동일한 지시를 한 사실이 있습니까? 예. 국회에 출동한 군인들이 실제로 이 지시에 따라 무기와 장비를 지참을 일단 현장까지는 가지고 갔습니까? 예, 현장까지는 다 가지고 갔습니다. 음, 현장까지는 가지고 가, 가고 차량에는 두고 내렸다. 그렇습니다. 음. 당시 국회로 출동했던 군인들의 총 인원 수는 어떻게 됩니까? 총 136명입니다. 초동조치 부대가 국회 인근에 도착한 뒤에 해당 부대의 팀장, 그러니까 지역 대장들은 23시 40분경에 증인에게 전화를 해서 이진우 수방사령관에게 전화를 하였더니 국회 본청에 출입하는 인원을 통제하라는 지시를 하였다. 이렇게 보고한 사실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령관께서 먼저 가서 임무와 역할을 확인하고, 초동조치 부대에 저희는 두개 팀이 있는데, 그 초동조치부대 두개 팀을 먼저 출발시켜서 현장에 도착하면 그 팀장에게 직접 사령관께 전화를 해라라고 했습니다. 그때 임무를 팀장들이 받고 저한테 다시 백브리핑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23시 51분경에 이진호 수방사령관이 증인에게 전화로 경찰의 협조를 받아 국회 울타리 내부로 진입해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까? 비슷한 시간대일 텐데 네. 저한테도 차후에 그러한 임무를, 임무를 다시 한번 언급하시면서 경찰의 협조를 받아서 내부로 들어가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그렇게 지시를 할때그 지시가 대통령이나 국방부 장관의 지시에 따른 것, 것이다 이런 말을 들은 사실은 없습니까? 그런 말은 들은 적은 없고 저희 사령관 특성이 어떤 상부의 지시들을 어, 그대로 전파하거나 전달하는 형태의 임무를 언급을 잘하지 않습니다. 본인의 해석으로 해석한 이후에 본인의 언어로 지시를 하기 때문에 어, 그 당시에도 대부분 그랬습니다. 음. 그러면 증인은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국회 울타리 내부로 들어가서 국회 본청에 출입하는 일원을 통제하라 이렇게 한 지시를 어떻게 이해를 했습니까? 출입을 통제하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통제라는 개념이 군에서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통제라고 음. 하는 것은 군사 행동을 통해서 어떤 물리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통제라는 임무를 주고 난 이후에는 이 통제를 통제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후속 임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일단 국회 건물에 사람들이 출입할 수 있는 주요한 지점에 저희가 인원들이 배치가 되고. 그래서 출입하는 인원들을 어, 저희가 어 통제 통제라는 의미는 누구는 출입시키고 누구는 음. 출입시키지 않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후속해서 임무가 주어졌어야 되는데 그 단계까지는 사실 진행이 안돼 있던 상태예요. 음. 통제야라는 말은 이제 장악을 해서 들어갈 사람 안 들어갈 사람을 선별하고 이제 네. 이런 거를 정리하는 단계인데 그 후에는 이제 아직 어떻게 하라는 까지 가지 못했다 이런 말이 예 그렇습니다 통제 명령 통제를 하기 위한 준비가 되었다면 통제 임무를 준 음, 제대에서 그 통제의 수준과 범위를 어, 정해주는 것이 타당합니다 그러면 거기서 통제 하라는 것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지시는 뭐 아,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 통제 하라는 의미는 이제 문을 장악을 한다는 것일 텐데 출입구를 그러면 은 출입구를 장악을 한 다음에 내부에 있는 국회의원들도 밖으로 나오게 한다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그 단계에서는 그것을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음. 상황에서 출입을 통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에 이미 들어갔었던 인원에 대해서는 후속 어떤 임무를 부여받지 않는 이상 그 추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음. 후에 이제 추후에 지시를 받, 받지 않는 상황에서는 그렇게까지 해석할 수는 없다. 그렇습니다. 제일 경비단 이외에 군사 경찰단 소속 군인들도 국회로 출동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이에 대해서는 아는 사실이 있습니까? 상황이 종료될 무렵에 군사 경찰단장과 소통함으로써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그 군사 경찰단장 김창학, 김창학은 수방 사령관으로부터 담을 넘어 국회 안으로 들어가 게이트 하나를 받받은 다음 그곳을 차단하라. 통제하지 통제를 따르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체포해서 밖으로 내보내라 이런 지시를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 증인은 그렇게는 지시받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한 체포라는 용어를 활용하면서 저한테 부여된 임무는 없었습니다. 통제를 안 따르는 사람은 뭐 내보내라라든지 뭐 조치를 취해라라든지 뭐 이런 구체적인 음. 내용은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음. 그 단계에서는 없었습니다. 또그 수방사령관이 증인에게 국회에 들어가서 양재은 협력관을 만나면 된다 이렇게 말한 사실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음. 그 양재은 협력관도 군인 군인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계급이나 직급은 어느? 번역 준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준장 준장입니다. 별 하나? 예, 그렇습니다. 예. 직급은요? 국회 협력관으로 알고 있고 국회 파견 나가 있는. 그렇습니다. 음. 그 수방사령관이 협력관을 만나라고 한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 이유는 저희가 국회를 바, 상황 발생 시에 어, 어떤 그 군사 작전을 해야 되는데 사실 국회라는 시설의 특성상 저희가 어, 내부를 들어가서 확인하거나 훈련할 수 있는 여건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국회를 알고 있는 국회 협력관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부, 우리에게 부여된 임무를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해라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laughs> 증인은 공공시 31분경부터 공안시 사이에 수방사령관으로부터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해서 국회의원들을 외부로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공공시 한 45분 어간인데 그렇게 임무를 부여받았고 여러가지 과정을 통해서 그 임무는 변경되었습니다 시간을 주시면 좀더 자세히 설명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워딩이 본청 안으로 들어가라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이렇게 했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의원들을 끌어내라 아, 그거는 증인의 해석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하여튼 수방사령관의 지시사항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음. 이것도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그 윗선 대통령 또는 국방부 장관의 지시에 따른 것이다 이런 말을 한 적은 없습니까? 없습니다. 음. 그러면 네 명이 들어가서 한 명씩 드러내라거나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끄집어내라 체포하라, 총뭐 뭐 이런 얘기들은 단어는 기억이 나나요? 제 기억상으로는 그런 단어를 들은 기억은 현 없습니다. 4명, 사후에 네. 사후에 여러 가지 언론이나 통해서 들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당시에는 없는 그런, 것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그런 기억이 없다. 예, 그렇습니다. 음. 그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이렇게 이제 의원들을 외부로 끌어내라 이렇게 지시를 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을 합니까? 정확하게 사실 은 법적 그 작동 원리를 제가 잘 모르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솔직히 당신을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저도 당황한 상태였었고 그래서 제가 그 임무를 부여받고 나서 바로 한 5분에서 10분 후에 다시 전화를 드렸습니다. 전화를 드려서 이거 우리 할수 있는 역할도 아니고 이거 단독으로 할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래서 수전 사령관님 과소 뭐 통하고 한번 재검토를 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네, 또 물어볼게요. 아, 그, 그 그러면 그러한 수방 사령관으로부터 그런 지시를 받을 당시에 증인의 말하자면 말하자면 부하라 그래야 되나요? 뭐 군인들은 얼마나 국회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 시간대에는 15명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15명이라는 것은 이제 본청까지는 안 들어가고 경내에 말, 말씀하시는 예, 울타리 내에만 들어가 있는 울타리 겁니다. 울타리 안에만 안에 있었던 겁니다. 건물 밖 네? 그렇습니다. 열열몇명열 다섯 명입니다. 열, 열 다섯 명이 국회 본청 바깥에 그러니까 경내는 경내지만 국회 본청 안은 아니고 예. 거기에 있을 상황이었다. 예. 그래서 그때 단독으로 할수 있는 게 아니고 특전사령관과 소통해 보라 이렇게 건의를 한 사실이 있다. 예. 음. 그리고 나서 수방사령관이 증인에게 전화를 걸어서 너희는 들어갈 필요가 없다. 이미 특전사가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해 있으니 너희는 외부에서 지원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외부에서 지원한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요? 당시 어, 본인께서 어, 외부의 내부에서 국회의원을 특전사령부 들어간 인원들이 끌어내면. 거기 사람들이 밀집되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통로를 형성해 주거나 그러한 역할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특전사 군인들이 이제 국회의원을 밖으로 데리고 나오면 경로를 열고 그런 다음에 경로를 열고 그럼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거기까지 말씀하신 겁니다 경로를 열고 그냥 그 이후의 역할들은 저희 저희에게 별도, 별도로 부여된 임무는 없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특전사 인원들이 어떠한 조치를 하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아그 말하자면 데리고 나온 의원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이제 특전사가 알아서 하는 것이지 증인의 부하들이 하는 건 아니다. 경로만 열어주는 거다. 거기에 네. 대한 어떤 지시를 받은 바는 없다. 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특전사도 어디까지 수행할 지는 저도 모르는 상태였습니다예 그러니까 예. 증인은 이제 12월 4일날 공공시 43분경 에 도착한 후속부대가 국회 울타리를 넘어서 들어 어, 갔는데 예 그때 민간인들이 별로 없는 지역에 가서 집결해 있으라 이렇게 지시를 했었습니까 내부 투입한 인원들은 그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때 당시에 아까 뭐 15명이 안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그 네. 이후에 후속 부대가 더와 가지고 얼마나 또 들어갔었습니까? 추가로 23명이 더 들어가서 최종 저희는 38명이 위치해 있었고 아, 네. 저희는 대 민거 대치되어 있는 곳을 회피해서 사람이 없는 곳에 저는 집결해 있으라고 지시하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공공시 48분경에 국회를 향해 출발한 후속부대에 대해서는 서강대교를 넘지 말고 기다려라 이렇게 지시를 했었습니까? 예, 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지시한 이유는 뭔가요? 음, 상황이 이례적이었고 네. 그 임무가 목적이 불분명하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 어떤 작전을 하게 되면 작전 목적이 분명하게 무엇을 위해서라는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데 어, 단편적 과업만을 주셨는데 그것이 평상시에 우리가 고민하거나 생각지 못한 그런 임무를 준 겁니다. 국회를 통제하는 문제도 그렇고 또 의원을 끌어내라는 문제를 과업도 그렇고 그것을 들었던 군인 누구도 그를 정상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 또한 일단은 후속 부대에 대해서는. 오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하고 그리고 좀더 저에게는 고민이 필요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증인은 그날 12월 4일 공안시경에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이 가결된 후에 현장에 있는 팀장이 전화로 특전사가 빠지고 있는 것 같다는 보고를 하자 곧바로 수방사령관에게 전화를 걸어 저희도 퇴출하겠다 이렇게 보고를 한 사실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 당시 저는 그 해제 의결이 된것 자체도 모르는 상황이었고 다만 그걸 받았을 때 특, 내부에 있는 특전사가 뒤로 빠지는 상황이라고 해서 즉시 사령관께 보고를 하고 퇴출하겠다라고 보고드리고 빠졌습니다 음, 그러면 뭐 그때 그러면 수방사령관이 그래 빼라 뭐 군인들을 철수시켜라 이렇게 동의를 했습니까? 예, 바로 승인하셨습니다. 승인을 했고 음. 그거 외에는 따로 위에서부터 바로 철수를 해라, 뭐어쩌라 이런 얘기를 미리 먼저 들은 건 아닌 거죠? 그렇습니다. 증인이 먼저 건의를 해서 승인을 받고 철수시켰다. 그렇습니다. 음. 그 서울 고등검찰청에 12월 9일 날 나가서 이렇게 진술하신 적 있죠? 예. 어. 그때 그때 증인이 진술한 내용대로 기재됐는지 다 확인하고 서명 날인 다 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다 읽어보고. 예. 어, 그리고 어, 녹취록 오십 퍼센트 이한 띠요. 오십 의2 녹취록. 저, 저 녹취록, 예. 예, 저거 그 내용대로 다 증인이 여기 김창학 대령인가요? 여기라, 여기랑 여기랑 통화한 내용인데 그다 사실대로 다 적혀 있습니까? 잠시 보겠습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예, 지금 간단히 봤는데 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진술 조서, 진술 조서도 보여주세요. 50표 중에 1. 네, 예, 이것은 제가 다 확인하고 진술한 사항입니다. 네. 진술한 대로 다 적혀 있는 게 맞습니까? 예. 네. 마치겠습니다. 예